네, 고맙습니다.
예, 다음 SPC 측에서 오늘 안전강화 대책 중심으로 해서 발표를 해주시겠습니다.
모든 노동자가 생명의 위협 없이 안심하고 일할 수 있도록 SPC는 전면적인 시스템 재정비와 함께 안전과 생명을 최우선 가치로 하는 근본부터 바꾸어 나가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예, 다음은 다른 기업 사례 발표가 있겠습니다.
네, 다른 기업 사례 얘기하기 전에 제가 몇 가지 좀 물어볼까요? 지금 이번 사고 시간이 몇 시였어요? 사고 시간.
새벽 2시 50분경이었습니다.
새벽 2시. 끼어서 사망한 거죠? 기계에 끼어서.
네, 맞습니다.
혼자 근무했어요?
아닙니다. 작업 라인에는 포장 라인이 있었고 4명에서 5명 정도가 함께 근무하고 있습니다.
있었는데 이분만 다른 사람이 볼 수 있는 상황에서 낀 거예요?
그렇게 보입니다.
목격자가 있어요? 끼는 장면 목격자 또는 낀 직후
끼인 현재 경찰에서 조사가 되는데 발견했을 때는 끼인 상태로 발견이 되었습니다.
바로 옆에 사람이 없었어요.
CCTV 현재에 보면 근처에서 작업하는 사람은 있었습니다.
근처라고 하면 뭐 거리가 얼마 정도나?
거리가 멀지 않습니다. 10m, 2m, 예, 그 정도 있습니다.
10m. 몇 교대였어요?
그분은 3조 2교대 근무였습니다. 그래서 주 3조 2교대는 4일 주야 번갈아 가면서 근무를 하고,
3대. 4일을 12시간씩?
번갈아 가면서 근무를 하고 이틀 쉬고, 그다음에 이제 주말이나 평일 중에서 4시간.
3교대가 아니라 막교대네요.
예, 그렇습니다. 예.
주 4일을 12시간씩, 밤에 12시간, 낮에 12시간 이렇게.
그렇게 번갈아 가면서 근무합니다.
교대 시간이 몇 시입니까?
7시 30분에 교대해서, 예.
아침 7시 반에 출근 업무 시작하고 아침 7시 반에 업무가 끝나는군요.
네. 네, 그렇게 운영하고 있습니다.
그 노동 강도가 너무 세서 밤 같은 데 졸릴 것 같네요.
네, 그래서 사실은 이제 야간 근무할 때는 식사 시간이 1시간 있고, 그다음에 이제 4시간마다 20분씩 휴게 시간을 부여해서, 야간에 예를 들어서 좀 힘든 시간을 조금 보완하도록 그렇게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.
밤 저녁 7시부터 아침 7시까지 일을 하는 거죠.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.
네, 근로 시간은 맞습니다.
그러면 그 쉬는 시간에 누가 그 업무를 대신합니까? 1시간에 20분씩 쉬면.
라인별로 4명이 근무하다가 이제 1명씩 쉬는 경우도 있고요. 아니면 잠깐 설비를 갖다가 중단.